비티에스 맥도날드 세트 안 먹을래?
아또 씨발 니 케이팝 무슨 내 앞에서 꺼냈냐?
그냥 먹어보자는 건데 무슨.
아니, 너는 케이팝을 얼마나 한다고 비티에스 맥도날드 세트냐?
알긴 알지. 블랙핑크, 소녀시대, 여자 아이돌.
헤, 그럼 K조선은 좀 아냐잉?
K조선? 그게 뭔데?
역시나 기본이 안 되지, 기본이. 태정태세 문단세 몰라?
태민 정국은 아는데.
역시나 이것들은 그냥 단순하면 그냥 빠져서는 안 된다니까.
아니 씨발 비티에스 세트 먹자는데 그거랑 뭔 상관인데.
자자, 잘 들어봐. K조선이란 천삼백구십이 년 즉위한 태조 이성계에서 천구백십 년 마지막 임금인 순종에 이르기까지 스물일곱 명의 왕이 승계하면서 오백십팔 년간 지속됐다 이 말이요. 십사 세기 후반에 고려왕조는 권문세족이 발호하는 가운데 정치체계가 약화되고 왕권이 쇠퇴했으며 밖으로는 이민족의 침입이 계속되는 등 혼란을 거듭했지. 이때 이성계는 여진족, 홍건적, 왜구 등을 물리쳐 명성을 높여 중앙정계에 진출, 조준, 전도종 등의 신진사대부와 손을 잡고 위화도 회군을 단행하여 구세력인 최영일파를 숙청하고 또 전제개혁을 단행하여 경제적 기반을 마련했다 이 말이야. 마침내 천삼백구십이 년 칠월 십육일 개성의 수창궁에서 선양의 형식으로 왕위에 올라 나라를 개창하니 이를 역성혁명이라고도 한다. 이것이 이것이 K조선의 시작이다 이 말이요.
넌 그럼 스물일곱 명 왕을 다 안다는 거야?
당연히 알지. 태정태세 문단세, 예성연중 인명선, 광인효현 숙경영, 정순헌 철고순.
와, 대단하네.
아이 그라래. 너처럼 아이돌 이름이나 외우는 빠돌이랑 같은 줄 아냐?
그럼 미국 십육 대 대통령은?
누군디?
이런 씨발놈이!